셀트리온 주가 전망 시나리오, 차트와 이슈와 수급까지 모조리 시원하게 한번 분석을 해드릴 시원쌤입니다. 자, 우선 차트 보시기 전에 이슈에 대해서, 특히 이 짐펜트라에 대해서 현재 동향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면서 2분기 실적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내용들 앞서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정말 많이 드렸는데 우리 채널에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고 따라 주시면 되고요. 자, 먼저 일단 이 실적에 대한 부분을 볼 때 2분기를 보기 전에 전체적인 볼륨을 봤을 때 2024년이 얼마나 좋아질까라는 부분인데 전년 대비했을 때 살짝 좀 좋아지긴 합니다. 작년에 이제 영업이익이 6,500억이었다라고 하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이 7,800억 정도 예상이 되고요. 셀트리온 이제 합병 그 헬스케어 이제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높았었던 매출 원가율에 대해서 재고가 이제 소진이 끝나가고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국면이고요. 2024년에 이 짐펜트라 출시를 했었죠. 요거 출시하고 나서 매출이 2,880억으로 좀 추정이 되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에 힘입어서 하반기에 이제 출시하고 나서 3분기부터 좀 반응이 올 것이고, 내년에는 이 영업이익이 1조가 넘어가고 무려 152%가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는 지금부터 하반기에 선반영된다. 주식은 항상 선반영되기 때문에 하반기에 우리는 이 셀트리온을 좀 노려봐야 되지 않나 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 근거는 연간 평균 환자 수를 32,000명을 가정했을 때 짐펜트라 이제 이 마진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1조 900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이 램시마 이제 정맥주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1분기에 부진했던 부분이 2분기부터 좀 회복이 되고 있고, 다양한 이 바이오시밀러 신규 출시로 인해서 이익이 좀 개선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부터 핵심 들어가니까 요거 조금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분기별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2분기입니다. 2분기가 좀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제 어떻게 실적이 나올까라는 부분인데, 일단 뭐 전년 대비했을 때는 합병 과정이 있고 원가율 때문에 뭐 그렇게 전년 대비했을 때는 사실상 좀 감소하지만, 우리가 여기서부터 합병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고 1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영업이익이 대폭 늘어나죠. 자, 여기 보시면은 151억에서 4억에서 760억. 자, 이렇게 나와주는데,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램시마 정맥주사가 1분기에 비했을 때 1분기에 3천억이었는데 3,500억으로 증가한다. 자, 두 번째는 하반기에 이 분기당 600억 내외 영업권의 상한가비가 줄어들면서 회계적인 영업이익이 대폭 증가하기 때문에 하반기에 이 고마진 제품이 이 짐펜트라 상당히 매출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자, 그래서 요걸 좀 잘 보시면 좋은데 PER을 봤을 때 80배입니다. 상당히 좀 고 PER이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럼 고 PER에 대한 합당한 이 근거가 있어야겠죠. 정당성을 인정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만큼의 기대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짐펜트라가 있죠. 이게 고마진이다 라는 부분이고, 요게 이제 PBM 처방약 급여 관리 업체 중에 하나인 익스프레스 스크립츠와 이제 등재되었죠. 등재되면 미국 내에서 이 약 처방받는 데 있어서 이제 결정적인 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인프라를 좀 갖췄다. 그래서 3분기부터 짐펜트라 매출이 700억 이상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2분기부터 주가가 사실상 좀 반응이 오려고 하고 있지 않나라는 부분입니다. 뭐 가장 중요한 차트겠는데, 차트 보는 게 2분기에 보셨을 때 4, 5, 6 봤을 때 주가가 이전 저점을 이탈 안 하는 모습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좀 저는 이제 봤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지막 이 3중 바닥이죠. 한 번, 두 번, 세 번. 실제 이 셀트리온 홀딩스가 내년에 이제 또 나스닥에 대한 부분을 또 진출하는 부분 계획을 잡고 있는데, 자, 그러려면은 셀트리온 지분을 매입을 하는 가격이 중요한데 이 17만원대라는 거죠. 17만원대 이제 초반이기 때문에 17만원 절대 안 깨진다. 그래서 제가 우리 채널에서도 17만원에서 초반대에 여러분들 내려오면은 매수해도 눈 감고 매수해도 관계없다라고 항상 말씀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뭐 저희 채널 같은 경우 오늘의 원픽 셀트리온 직접 검색하시면은 뭐 많은 영상 나오지만, 여러분들 6월 이후에 제가 7월 달부터 다시 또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7월 1일 날 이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주가가 좀 횡보하기 때문에 좀 지루할 수 있는데 7월 1일부터 좀 말씀을 정확하게 좀 드렸어요. 7월 1일 날 셀트리온 이제 짐펜트라 하반기 이슈몰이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렸었고, 자, 여기 보시면 7월 1일이죠. 9시 9분경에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이 셀트리온 18만원 아래 강력 매수, 초록색 다이아몬드 매수 신호가 떴다라고 300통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도 보내드렸죠. 자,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이제 이 채널을 구독하면은 좀 도움 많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 좀 하실 것이고, 좋아요도 지금 열심히 설명드리고 2분기 실적 준비를 좀 많이 했기 때문에 구독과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핵심인데 여러분들 결국에 이제 내일부터 주가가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 지금 시장이 애매하죠. 시장이 지금 계속해서 빠지는 부분으로 지금 이제 인식이 되는데, 일단은 뭐 미국 정치 이슈 관련해서 사실 노이즈가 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셀트리온 보시면은 이거는 오히려 V자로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좀 빠질 때 살짝 목요일 날 조정 나왔는데 큰 폭의 조정은 아닌 걸로 봐서 여전히 일단은 상승하는 부분, 특히 이 매물대가 많은 부분, 이 매물대라는 것은 요 가격대에 분포하고 있는 이제 시장의 참여자들이 요 가격대에 많다라는 거죠. 현재 주가 밑에 많다라고 하면은 이게 강력한 지지선이 될 수 있고, 현재 주가 위에 이렇게 만약에 매물대가 많다라고 23만원대 매물대가 좀 있는데 요 사이에는 좀 비어 있어요. 그 말은 여기 만약에 치고 올라가면은 20만원 치고 올라가면은 23만원까지는 매물이 없다. 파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없기 때문에 23만원에서 한번 좀 멈칫할 것이지, 자, 20만원 돌파만 한다면은 좀 빠르게 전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부분을 포착하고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주가가 이 라인 있죠? 저점과 저점을 잇는 라인 있죠? 여기서 저점과 저점을 잇는 라인. 자, 여기를 다시 안 깨져야 돼요. 자, 이 가격을 조금 체크해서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라인을 안 깨져야지 좀 의미 있는데 18만 4,500원을 깨진다. 그럼 또 시간이 또 걸려요. 그리고 또 17만원 이제 초반에 매수를 싸게 할 수 있는 또 그런 이제 기회는 주어지는데, 어정쩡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사지 마시고 17만원대 초반대 만약에 요거 깨지면은 조정 나오는 것은 이제 일반적인 거니까 싸게 매수하면 될 것 같고요. 하반기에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지금 바로 만약에 이거 안 깨지고 올라가면은 19만원대 이제 돌파 시도가 나올 텐데, 그때 이제 여러분들 돌파하면은 바로 날아갈 수 있으니까 차라리 이제 지금 뭐 돌파 확인하고 가져가거나, 기존에 있는 분들은 일단은 가지고 있는 것들 계속 들고 있고 고해야 되겠죠. 결정적인 부분을 좀 알려드릴 텐데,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이게 뜨고 이제 상승이 나와주고 이때부터 주가가 나쁘지 않았는데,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뭐냐면은 셀트리온 유통 물량이 66%입니다. 대주주 제외하고 서전지 물량이랑 뭐 이제 뭐 제외하고 66%인데, 여기에서 증권사들 있죠? 증권사들은 총 89개예요. 이 89개 가운데서 순매수 수량에 대한 부분을 좀 체크를 해서 유통 물량 66% 가운데서 순매수에 대한 부분 가중치가 넘어섰을 때, 그러니까 생각보다 평상시보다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다, 매집이 많이 되었다, 그랬을 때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뜰 수 있게 제가 만든 지표인데, 요게 뜨고 나서는 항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 있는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그랬었고, 셀트리온이 18만원에 지금 제가 이제 문자 보내드리고 4% 지금 수익 중이죠, 현재. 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여기 초록색 다이아몬드 요거 뜰 때 이제 18만원 알려드린다는 거죠. 요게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입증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 여러분들도 구독하시면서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가 또 뜨면은, 만약에 또 뜬다 그러면 이게 하락했다가 특히 반등할 때, 하락했다가 반등이 딱 시작해서 실질적으로 딱 올라가기 전에 뜬다는 거예요. 올라가기 직전에 잡아야 되겠죠. 자, 그런 부분들 이제 조금 문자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채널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을 먼저 해주시고, 초록색 이 다이아몬드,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이제 신호가 뜰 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 잡으면은 수익 나는데, 요걸 제가 무료로 300건 선착순으로 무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잠깐 멈춰주시고 요 번호 010-9904-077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초록색 뜰 때 바로바로 이런 수익을 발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빠르게 요거 타이밍 뜰 때 이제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실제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초록색 뜨고 상승, 초록색 뜨고 상승하고 있죠. 우리 채널에서도 94,000원, 91,000원에 한번 잡았다가 2차는 94,000원, 지금 6% 수익 중이고, 삼성중공업도 17% 수익 중인데 최근에 보시면은 요 초록색 뜰 때 잡았습니다. 요것도 영상에 다 이제 삼성중공업 검색하면 나오고, 재룡전기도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주고 있고, 대용도 초록색 뜨고 상한가 갔었고, 삼화콘덴서도 초록색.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더라도 여기 있는 종목들 우리 이제 방에서 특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 실제 이제 매수 단가를 문자로 다 제시해드리고 이런 수익을 가져갔는데, 이 매입 단가가 요 초록색 뜰 때 이제 요 다이아몬드 뜰 때 이제 샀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뜰 때 매수하면은 수익 나려면 이런 영상을 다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조금 이 정기적으로 이 초록색 뜰 때 받는 방법을 지금부터 좀 알려드릴 테니까 셀트리온 주주님들 집중해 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YC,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AI, 자, 그 다음에 APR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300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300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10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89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하는 이유도 영상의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2월 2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2월 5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28,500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28,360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2월 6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15분경에 여러분들한테 28,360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5만원 정도 가능. 그래서 5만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1월 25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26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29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19,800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27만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27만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4월 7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4월 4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14분 41초에 2차 목표가 21,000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21,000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